지금 블루오션으로 느껴진다면 공부해보세요. 100개 판매 이력이 있는 이 상품도 진행해볼게요. 돈을 투자하는 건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출근을 좀 일찍 하시네요. 8시, 한국 시간은 9시네요.
네.
가시죠.
보통 시간이죠.
KCN 사무실 창고가 엄청 큰데 지금 이게 평수가 몇 평이에요?
중국 평수로 5,600평입니다.
5,600평. 야, 엄청 크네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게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 몸이랑 비교해보면 진짜 엄청 크게 나오죠. 이렇게. 네. 야, 엄청 큽니다. 자, 대표님 출근하시면 이제 어떻게 업무하시는지 이제 편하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냥
처음에 입고를 먼저 잡거든요. 먼저 택배가 들어오면, 근데 아침이다 뭐 택배 기사님 아직 출근을 안 했거든요.
택배가 들어오면.
배송이 시작 안 됐기 때문에 보통 전날, 그리고 이거는 아침에 일단은 아침 일찍 들어온 거고, 이거는 전날 화물 늦게 들어온 거, 이런 식으로 좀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KCN의 물건 입고가 되어서 이제 이 상품들이 배대지 사이트에 업로드가 돼야겠죠.
네.
자, 이 상품들이 어떤 식으로 절차가 되고 입고가 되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저희가 스캔 작업을 먼저 하고 주문번호를 매칭하고 주문번호를 적고 포장을 뜯어서 일단 검수를 시작합니다. 검수하는 게 일단 색상, 옵션, 그리고 이게 기본 검수다 보니까 기본 검수, 정밀 검수 바로 한 번에 볼 수 있거든요.
네.
이게 이번 거는 무조건 기본 검수입니다. 왜냐면 박스를 안 뜯었기 때문에 기본 검수의 수량, 그리고 색상, 여기까지만, 작은 제품은 여기까지만 확인 가능합니다. 확인하고 실사를 등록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최대한 한 번에 이게 깔끔하게 확인하시면 다음 분이 좀 편리해요, 일하기가. 넘어가고 넘어와서 일단은 주문번호를 입력하고 사이트상 입력하시고 바로 다시 한번 확인. 실사랑 옵션 맞는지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하고, 그러면 포장으로도 넘어갑니다. 맞으면은 예, 박스가 기존 박스가 너무 튼튼하다 보니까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직접 포장을 진행하는 거죠. 그리고 무게도 0.1kg, 그리고 박스 사이즈는 다시 한번 재가지고 지는 걸로. 저장 완료. 저장 완료 이후에 송장 출력을 바로 합니다. 저희는 이런 식으로 송장 출력이 바로 되거든요. 한국에 배송하는 CJ택배의 송장 출력.
대표님, 개인적으로 구매대행 셀러분들이나 초보 셀러분들이 걱정하는 게 배송대행지를 이용하면 이 무게값이나 부피값을 더 크게 부풀려서 돈을 더 받지 않나라는 걱정이 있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어떻게 가격이 나오는지 좀 궁금한데 이것도 혹시 알려줄 수 있으실까요?
저희 현장에서는 포장 외에 이런 부피나 무게에 따라 자동화로, 시스템으로 자동화로 이렇게 배송비가 측정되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친선 직원들이 수정할 수가 없어요. 일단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거를 빼면 돼요. 네.
저게 뭐예요?
무게 뜨고 실제적으로 무게가 1.4. 그러면은 네, 바로 1.4kg 적고,
1.4kg 나오면
사이즈는 아까 됐으니까 라이트.
이거는 43, 43, 사이즈 바 26.
사이즈는?
그리고 똑같게끔 네, 43, 28, 25 이런 식으로 다 적거든요.
아, 그럼 이 값을?
그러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총 비용이 나오거든요. 10,700원.
아, 여기 이제 금액이 나오네요.
네, 그렇죠.
이 무게랑 사이즈를 보고 금액을 사람이 넣는 줄 알았는데 전부 다 시스템적으로 사이트 내에서 다 측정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 단계가 있으니까 최대한 시스템으로 가는 게 더 깔끔하고 더 확실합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여기 좀 신기한 게 있는데 요거는 뭐예요?
그 박스 내부에 보충하는 그 포장지죠. 이걸 보통 저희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기본 뽁뽁이.
기본 뽁뽁이죠. 네. 내부 보충하는 거, 고정시키는 거.
아, 그럼 이게 비닐로 그냥 와서 여기서 공기를 넣고 만드는 거네요, 이렇게.
그렇죠. 바로 딱딱하게 만들고 이게 바로 뜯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끊을 수 있고 개별식도 끊을 수 있고, 이러면은 작은 제품이나 큰 제품을 이렇게 쌓을 수 있고.
이 왼쪽 거는 또 뭐예요?
스틱 에어캡.
제가 포장할 때 주로 많이 쓰는 스틱 에어캡도 이렇게 원래는 비닐이었던 건데 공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네요. 이렇게. 아, 배대지에서 가장 많이 쓰는 포장 방법이 이거예요. 바로 스틱 에어캡. 대표님, 아까 전에 택배가 딱 들어왔을 때 택배 물건들을 내릴 때 소형하고 대형을 나눴잖아요.
네.
그 대형 품목들만 이제 바로 이쪽으로 가져와가지고 작업을 따로 하고 있는데, 여기는 대형만 포장하는 곳인가요?
그렇죠. 대형 고정대라고 포장하고, 여기는 뽁뽁이 전문으로 포장하는 위치고, 여기는 뭐 정밀 검수나 전기 전동 검수, 예, 작동 검수 이런 다 분리되어 있거든요. 이번 건 보시면은 뽁뽁이 추가해달라고 요청이 되었거든요.
네.
이 박스에 약간 확인해 보니까 뽁뽁이 추가 이런 식으로. 근데 내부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저희는 이런 제품으로 뽁뽁이 공간을 일단 추가시키고 고정시키고, 그 다음 닫아서 내부 안에 이게 뽁뽁이 쌓일 수 없으니까 외부로 다시 한번 감는 거죠. 안에는 무료로 진행하고, 일단
최대한 흔들리지 않아야 파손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안에를 채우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안에도 고정하고 외부도 다시 고정하는 거죠.
그럼 소형 물건들과 대형 물건들이 포장이 완료가 되면 이제 출고 대기로 넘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넘어가는 거죠. 예, 여기서 준비하고 측정하고 비용 측정하고 포장 끝 하고 정장 출력하고 다시
그 다음 저기 출고 대기로 넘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대형 포장하시는 분이 이렇게 계시고 이쪽에도 또 계십니다. 이렇게. 저게 뭐 쓰는 건 뭘 쓰는 건가요?
주문번호랑
아, 주문번호.
저희가 따로 제작한 거거든요. 이 스티커가. 왜냐면 손님들이 저희가 필로 너무 막 크게 적으니까 이거 너무 좀 더럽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작은 스티커로 만들어서 무게나 사이즈, 그리고 합포장인지 뭐 하나인지 두 개인지 그리고 몇 개인지 사이즈 다 적어요.
네.
여기서 깔끔하게. 그리고 나중에 송장지를 한번 붙이면 끝나니까
옛날에는 막 박스에 막 그런 거 써 있었는데 이제 지저분하니까 저렇게 바꾸셨군요.
교체를 한 거죠.
지금 이렇게 실측 사이즈 재서 실측 사이즈 쓰신 다음에 이제 무게를 재는 거겠죠? 네.
무게를 재면은.
이제 여기에 나온 무게를 다시 또 전산에 기입하면 또 사이트 내에서 자동적으로 또 금액이 측정되는 거겠죠?
그리고 저희가 대형 화물에 대해서 무게를 재는 방식이 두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이 작은 저울 가지고는 대형 화물을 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제가 가지고 올게요.
네.
이런 지게차 같은 저울이 있거든요.
네.
똑같이 무게를 놔두면은, 와, 저 바로 무게가 나오거든요.
아, 더 크거나 이 무게 못 올리는 것들은 여기다가 올리면 이렇게 무게가 딱 나오네요.
정확하거든요, 이게.
그러면 대형 물건들은 그냥 저울을 쓰는 것도 있지만 이 저울로 안 될 경우에는 이 지게차 저울을 이용하는 거네요.
안 될 경우?
네. 자, 그러면 이제 대형 물건들이나 소형 물건들 중에 파손되기 쉬운 것들을 셀러분들이 포장 보완을 하려고 우드 포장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우드 포장하는 과정을 좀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하죠. 근데 들어갈 수는 없고 저희가 밖에서만 확인할 수, 안에는 위험하니까 전문자가 전문으로 저희가 뭐 합판을 제거하거나 뭐 만들거나 딱딱하게 만들거든요.
네. 아, 그럼 여기 이 컨테이너 박스 안에서는 이제 목수분이 작업을 다 하시는 거네요?
만 작업, 목숨을. 그렇죠. 다른 직원분들은 이 컨테이너 박스에 들어갈 수 없어요.
출입 금지고요.
출입 금지. 목수만 들어가서 작업하게끔 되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사이즈별로 큰 우드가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우드들이 쌓여 있네요.
그렇죠. 달라요. 두께가 다르니까 무거운 제품들은 두꺼운 걸로,
네. 아, 더 무겁고 큰 것들은 더 두꺼운 걸로 하시고
그리고 가벼운 것들은 좀 얇은 걸로, 얇은 걸로.
얇은 걸로.
여기가 no data 그 화물을 관리하는 그 진열대거든요. 보통 여기를 0 끝자리 수, 트래킹 번호 끝자리 수로 0, 1, 2, 3, 4, 5, 6, 7, 8, 9 이런 식으로 나눠 있거든요. 소형 화물만. 대형 화물은 또 그쪽으로 옮겨가서 대형 화물 단독 관리하는 지역도 있고.
그러면 이제 초보 셀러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no data가 뭔지 한번 다시 설명해 주시죠.
No data란 주문번호 등록이 되어 있는데 제품도 구매 완료되었고 일단 배송도 다 끝났는데 트래킹 번호를 주문서에 입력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입고되면은 잡히지가 않아요, 주문서가. 그러면 no data가 되는 거죠. 어디 주문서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사이트 상에서 물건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국 송장들을 배대지 사이트에 기입을 안 한 것들이 이제 물건이 먼저 오면
먼저 오면 no data가 된 거죠. 네. 그리고 또 특성상 no data는 또 그런 게 있어요. 판매자가 일부러 두 개의 트래킹 번호를 보내준 거, 하나만 알려줬는데 두 개로 보내줬으면 하나 no data가 되는 거죠. 그거를 판매자랑 미리미리 확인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합포장이라는 게 또 있어요. 한 개 주문서에 트래킹 번호가 여러 개 있는 경우 한 번에 모두 입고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합포장이 입고됐을 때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 입력하고 뒤에 합포장이라는 하, 중국글로 하 적어주시면은 이게 트래킹 번호, 아니, 주문번호 끝자리 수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그러면은 확인하고 이거다 끌어내가지고 다시 포장하고 모두가 입고되면은 그런 식으로 분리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거 하시는 작업은 어떤 작업인가요?
네, 지금 하시는 작업이 출고 작업이에요.
출고 작업이요?
네, 뭐 오추거나 뭐 잘못되거나 이런 게 없게끔 최대한 스캔을 하고 출고 소리가 나거든요.
네.
이게 이런 소리? 그러면 띵동?
띵동 소리 나는 거는 출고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띵동 하면은 한번 찍어요. 필로 찍고 그러면 바로 그 팔레트에 놔둬가지고 출고 준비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상품들은 포장 완료까지 다 된 거고, 이제 구매대행 셀러분들께서 결제까지 완료해서 출고해달라고 요청하신 것들이 이제 나가는 것들인 거죠. 네.
그렇죠. 보통 오늘 아침 9시 전까지 결제가 됐으면은 그날 바로 출고가 돼요.
네.
이게 보통 이게 보시면은 결제가 계속 안 되는 것들.
아, 이것들은 이제 포장 완료가 되었는데 결제가 안 돼서 띠디 소리 나는 건가요?
예, 결제를 계속 안 하는. 그렇죠.
띠딩.
계속 결제를 안 하는 거죠. 예.
네.
결제가 안 됐으면 출고가 안 되는 거죠. 여기가 저희가 분리되는 작업이 소형, 중형, 대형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구분되었거든요.
네.
지금 중국의 춘절이 돼가오니까 중국 판매자랑 택배사들이 휴무하는 게 좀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 물량이 절반도 안 돼요.
그럼 평소엔 이것보다 이거의 2배 정도가 나가는 거네요?
2배에서 3배 정도 나가는 거죠. 이제부터 출고가 시작되는 거죠. 사이트상에 출고 완료되어 있으면은 보통 바로 픽업이 나가거든요.
네. 하루에 몇 번 정도 나가나요? 출고가?
하루에 3번 정도 나갑니다.
3번 정도.
네. 3번 정도 운송 방식이 나오는데 차량은 그 화물에 따라 분량에 따라 다르죠.
전부 다 스티커에도 이게 KCN이 전부 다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세관에서 바로 KCM 물건은 문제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검사율이 적어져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러면 이제 이 물건들은 바로 세관으로 가나요? 아니면 forwarding사로 가나요?
바로 포워딩사로 가서 바로 컨테이너로 들어가요.
경동 인계되는 것들은 저기 경동 인계라고 크게 잘 쓰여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경동 인계라고 쓰여 있어요.
통관사가 진행하면서 택배사에 인계됐을 때 경동 인계라고 적으면은 바로 경동으로 넘어가거든요.
네. 네.
이게 뭐 그때 오차가 생겨가지고 뭐 시제로 간다, 경동으로 간다 그런 오차가 없게끔 최대한 저희가 막고 있습니다.
네. 네. 반대편 쪽에 있는 이 부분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이 부분은 전문 사업자 통관용이고 재고로 먼저 사이트도 있고 사입을 진행하려고 준비하는 단계죠.
아, 그럼 이제 여기는 이제 사입 품목들이 오는 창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한국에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로켓그로스나 스마트 스토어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물량 떼와서 한국으로 들어가시는 품목들이겠네요.
한 번에 들어가서 그쪽에서 다시 분리해서 판매하는 거죠.
아.
네.
배송대행지의 생명은 사실 CS잖아요. 그만큼 CS가 중요한데 배송대행지 안에 저는 CS 센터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또 아니네요. 말씀 들어보시니까 대표님은 KCN CS 센터가 한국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다고 하셨는데 여기에는 지금 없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요?
네, CS가 배대지에서 생명이죠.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국 센터랑 CS 센터 그리고 중국 CS 센터 따로 있고, 창고에서 CS 하는 업무는 각 파트별로 담당자가 있고 총관리자가 있습니다. 총관리자님은 미리 모든 문의를 확인하고 답변이 없으면 바로바로 실시간, 아, 너 빨리 확인해, 너 빨리 확인해, 바로 실시간씩 확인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중국 사무실로 왔던 CS가 여기로 취합이 되는 거고, 이 총괄 담당자님께서 각 물류별로 아니면 뭐 소형, 대형 파트별로 담당자님들에게 CS를 전달하면 그분들이 확인을 해와서 다시 한국으로 보내는 역할이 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중간에 역할이 되는 거죠.
그런데 CS 총괄 담당자님께서 만약에 CS 답변이 느린 경우에는 직접 가셔가지고 물건도 확인하고 오셔가지고 빨리 처리하고 계신 거죠.
네, 직접 확인할 수도 있죠. 창고 관리하면서 CS도 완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전에는 대표님께서 직접 현장에서 업무하시는 내용들을 보고 지금 오후에는 사무실로 왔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이제 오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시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오후에는 보통 CS 담당하는 직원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있냐, 그리고 포워딩사의 단체방에서 어떤 업무를 지금 문제점이 있냐 없냐 이런 거를 보통 확인하고, 지금 설마진 돼가지고 제가 보통 포워딩사랑은 연락을 해가지고 아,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그리고 언제 휴가하냐, 언제 배 나가냐 이런 거를 보통 확인하고 있습니다. 춘절이 중국에서 제일 큰 명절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부터 뭐 택배도 휴가도 들어가고 뭐 공장도 휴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저희가 미리 아, 어떻게 언제부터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셀러들한테 미리 공지사항도 적어주고 휴가 공지사항도 다 적어줘야 돼요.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도 명절 설날이 있어요. 중국에는 춘절이 같이 겹치는 시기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설날이 오기 전에 온라인 셀링의 매출이 조금씩 떨어지는 추세가 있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중국도 혹시 춘절 영향이 조금 있나요?
중국도 춘절 영향이 좀 센 편이죠. 한국보다는. 아무래도 제일 큰 명절이다 보니까 대부분 다 휴가하니까.
그럼 중국도 춘절 시기는 좀 매출이 떨어지나요? 온라인 셀링.
네, 떨어지죠. 네.
대표님께서 혹시 저희 구매대행 셀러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번.
모든 회원님들에게 진짜 몇 년 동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진짜 양해도 좀 부탁드리고 올해부터라도 최대한 좋은 모습으로 좋은 서비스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 촬영 요청에 흔쾌히 응해주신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구매대행 셀러분들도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배대지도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셀러분들도 배송대행지를 이용하면서 문제점이나 좀 보완할 것들이 있다고 하면 배대지에 또 요청을 드리고 상부상조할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춘절 관리 잘 해주시고 올해도 매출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